뉴세구로 나오신 기분 어땠나요?
아, 일단 말씀드리자면은 유세구가 아니에요. 유세구가 아니고 그 이제 이세페의 민 지금 색으로 등장할 수 있으나, 아, 거짓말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지금 상태로 등장이 가능했어요. 허락을 받았었는데 이제 또 이게 혹시 모르니까 이게 좀 큰 행사이다 보니까 또 나중에 차질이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페러블에서 임시로 만들어준 유세구인 겁니다.
굿즈 못 사서 세구한테 만원 줘야지.
그래서 이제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. 페러블에서 만들어주셨는데 임시구라고 할 수 있는데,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처음에 보여주셨어요. 보여주셨는데 임시구를 어... 아, 일단은 아... 그... 그게 있어. 제가 생각하는 유세구에 보다 몸매가 좀 좋은 요소가 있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비슷하고 되게 진짜 잘 만들어, 진짜 되게 예쁘게 진짜 거의 흡사하게 제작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데 제가 실제로 그랬었거든요. 이거 그거 좀 줄여달라. 음. <laughs> 어, 그 상의, 상체의 어느 부위 좀 줄여달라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됐는지 안 됐는지 반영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저도 모르겠고요. 일단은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다. 음. 그래서 이제 이게 뉴세구는 아닙니다. 물론 엄청난 고퀄이긴 하지만.